안녕하세요. 애틀스토리의 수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책 제목은 성공이야기, 존 맥스웰, 크티시스 옮김. 제가 한국에서 회사에 들어갔을 때 5년 정도는 엔지니어로 직접 현장에서 일을 했고, 그리고 나머지 13년은 엔지니어와 설비를 manage하는 역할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팀을 성공적으로 이끌까 고민하면서 읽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성공 전문가 존 맥스웰은 뉴욕타임즈가 선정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이고 세계적인 리더십 대가입니다. 그는 포춘 선정 500대 기업, 미국 대학운동협회, 미국 프로농구협회, 미식축구리그 등의 스포츠 관련 단체, 그리고 웨스트포인트 등 다양한 조직들의 리더십의 원칙을 전파하며 매년 수십만 명을 대상으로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더십에 대한 잠재력을 효과적으로 개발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존 맥스웰에 대한 책을 몇 개 읽은 기억이 납니다. 그 책에, 성공이야기 책에 나와 있는 몇 가지 명언을 중심으로 몇 가지 내용을 좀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날마다 꿈을 꾸라. 내 뒤에는 무한한 능력이 있다. 내 앞에는 끝없는 가능성이 있다. 내 주위에는 무한한 기회가 있다. 내가 두려워할 이유가 있는가? 스텔라 스튜어트. 예, 그렇죠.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두려워할 이유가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인간은 생각보다 많은 능력이 또 있고 가능성이 있고, 또 주위에는 우리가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무한한 기회가 존재하고 있죠. 꿈을 양육하라. 꿈이 성장하도록 격려하라. 꿈을 돌보라. 그러면 언젠가 꿈이 당신을 돌볼 것이다. 나폴레옹 힐. 예, 꿈은 크게 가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Dream big. 두 번째, 날마다 인내하라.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그러면 상황이 역전되는 때와 장소를 만날 것이다. 해리아트 비처 스토우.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많은 성공의 비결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끝까지 견디고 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함께하는, 여러 사람이 같이 한다 그러면 누군가 포기하면 그것으로 내가 또한 이기는 게임이 되겠지만 자기 자신을 비춰볼 때 스스로 포기하지 않으면 마침내는 성공에 가까이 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성공은 고릴라와 씨름하는 것과 다소 비슷하다. 당신이 지칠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릴라가 지칠 때 끝난다. 로버트 스트라우스. 파트 3. 날마다 성장하라. 항구에 정박해 있는 배는 안전하다. 그러나 배는 항구에 묶어두려고 만든 것이 아니다. 존 A. 셰드. 배의 목적이 항구에 정박해 있는 것이 목적이 아니죠. 거기 묶어두려고 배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배는 어쩌면은 거친 파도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그 목표죠. 그래서 목표 지점으로 도달해야 하는 거죠. 대부분의 시간은 날마다 같은 방식으로 낭비된다. 폴 메이어. 그러고 보니까 이 말이 또 맞아 보입니다. 많은 시간을 같은 방식으로 늘 큰 새로움 없이 그렇게 지나가는 듯 합니다. 벌써 7월도 중간이 지나가고 또 새로운 한 주를 맞이했습니다. 꿈을 이루기에 늦은 나이는 없다. 열정, 추진력, 결단력이 중요하다. 채플린은 배우와 감독 그리고 영화 제작자로서 계속 성장하고 배우기를 멈추지 않았다. 보통 채플린 하면 그냥 익살스러운 그런 연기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배우도 하고 또 감독도 하고 마침내는 영화 제작자까지 했다고 하네요. 그의 중요한 키포인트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배우기를 멈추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생은 택시를 타는 것과 같다. 당신이 탄 택시가 달리든지 서 있든지 미터기는 계속 돌아간다. 존 맥스웰. 우리가 어찌 되었든지 간에 시간은 계속 지나가죠. 시간은 곧 생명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가장 큰 소중한 자원이겠죠.
리더십의 가장 기본은 정직이다. 이 정직을 영어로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integrity라고 하면 좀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직 안에는 성실함까지 포함이 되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성공은 남의 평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자기 자신의 마음과 태도에 달려있다. 그렇죠? 성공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기준과 절대적인 어떤 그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비교해서 누구보다 잘하고 못하고 가지고 성공했다 안 했다가 아니라 내가 내 자신이 만든 목표에 내가 얼만큼 다가갔는가, 그것이 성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존 맥스웰, 리더십 강연의 대가, 그가 또 이야기한 것을 몇 가지 제가 책을 읽으면서 밑줄 친 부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모쪼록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